뽀뽀뽀 보니 보니
하하하 하니 하니
우리는 보니 하니 보니 하니 예!
친구들 안녕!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새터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따란따란따란. 아니 근데 피었네요, 피었어.
뭐가 피었다는 거예요? 혹시 하니꽃?
으이그, 그게 아니라 저기요, 저기.
정말 많이 피었네요. 우리 친구들의 웃음꽃.
그럼 우리 친구들의 웃음꽃이 사라지기 전에 빨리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를 줬을지 한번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우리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저는 도봉구 쌍문동에 사는 덕성여대 새내기입니다.
아, 새내기 친구 반가워요. 여기 새내기 친구를 위한 행운의 돌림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우리 내기 친구 어떤 선물 받고 싶어요?
저는 남사친이요.
아, 남사친이요? 왜요?
미팅 많이 받고 싶어서요.
우리 내기 친구 꼭 남사친 선물 받아서 미팅 하루에 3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새내기 친구 돌려 돌려 돌림판 외쳐주세요. 하나, 둘,
돌려 돌려 돌림판.
아, 꿀팁 세트. 우리 내기 친구가 원했던 선물은 아니지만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별로.
네, 그럼 빨리 꿀팁 세트 소개로 넘어가 볼까요?
아휴, 마을버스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탈 것 같은데 나 어떡하지?
바니 바니. 우리 학교에는 셔틀버스가 있잖아요.
셔틀버스요? 어디서 타는 건데요?
학교 갈 때는 여기, 수유역 갈 때는 여기. 우리 학교는 총 2곳에서 셔틀버스를 탈 수 있답니다. 그리고 운행 정보는 학교 홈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다고 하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래요. 대학 강의는 프린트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프린트비가 너무 많이 들어요.
아니, 하니, 아직도 차관 3층 복사실 몰라요?
3층 복사실? 거기도 충전해야 하잖아요.
Now! 매 학기마다 무료로 3,000원씩 이용 가능하다고요.
3,000원씩? 3,000원이면 100장?
우와, 엄지척!
와, 엄지. 아니, 왜 전화기가 꺼져 있어요?
아, 배터리가 다 나갔어요. 충전기도 안 가져왔는데.
인사대 가서 충전하면 되잖아요.
응? 그런 곳이 있어요?
아, 어머나.
어머나.
아니, 아직도 몰랐단 말이에요? 인서대 편의점 앞에 가면 무료 충전소가 있단 말이죠. 진짜네?
당장 가서 충전해야겠다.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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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아, 졸려 죽겠다.
아니, 한숨도 못 잔 사람처럼 왜 그래요?
저 어제 과제하느라 한숨도 못 잤단 말이에요.
그럼 공강 시간에 조금 자요.
어디서 자요? 여기서 자요?
아니, 아니. 수면실이 있잖아요.
수면실? 수면실이 어디예요?
으이그, 도서관 4층에 있다고요.
잠깐만요. 저 먼저 가볼게요.
잠깐! 정문에서 학생증 등록은 필수라고. 찡긋. 새내기 친구 만나서 반가웠고요. 대학생활 팁 잘 이용하길 바래요.
새내기 친구 안녕. 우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 하니 보고 매일 약속.
또 보고 또 보기
즐거운 대학생활 친구들 안녕.